안녕하세요, 특장TV 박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타타대우프리마 냉동 차량이고요. 이 냉동 차량 같은 경우는 냉동 컨테이너 탑을 올리고 서브 냉동기를 장착했습니다. 컨테이너 길이는 길이 8200, 폭 2360, 높이 2350짜리가 올라갔고요. 우선 내부 한번 살피고 외부 돌아보겠습니다. 앞 1축 휠은 좀 다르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특장에서 얘기를 해서 마이너스 휠로 교체했습니다. 시트는 가죽 시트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내부 한번 설명드릴게요. 운전석 좌측으로 선블라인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윈도우 조작 버튼, 라이트 조작 버튼, 새로 바뀐 신형 계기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축에서 단 압력 게이지입니다. 스티어링 휠에 오디오 조작 버튼, 크루즈 컨트롤 조작 버튼이 있고요. 우측으로 또 요것도 새로 요번에 바뀐 8인치 내비게이션, 큼지막한 비상등, 공조장치, 카메라, 시가잭, 파킹 브레이크, 여러가지 조작 버튼, 통풍, 열선 시트, 6단 수동 변속기, 컵홀더, 조수석 쪽도 이렇게 가죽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 앞쪽에 서브 냉동기 메인 컨트롤하고 온도 기록기랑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베드랑 컨트롤러 있고요. 스피커, 커튼레일, 창문, 위쪽으로 타코메타, 하이패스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이제 수납함, 이렇게 선 바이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부는 대략적으로 살펴봤고요. 한번 외부 돌아볼게요.
도장 옆에 도장 색상은 지금 이렇게 캐빈 색상하고 맞춰서 도장을 했습니다. 색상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앞쪽으로 보면 드레인 밸브가 있고요. 알루미늄 side protector, 스테인 서스로 작업을 했고요. LED 차폭등, 흑바지도 스테인으로 작업을 했고요. 후축 같은 경우는 265 더블 타이어로 들어갑니다. 축 컨트롤 박스, 스케이트 보관함, 뒤쪽 이제 rear combination ramp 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서스로 작업을 해가지고 안쪽으로 살짝 넣어놨습니다. 이게 도크 접안시 깨질까봐 안쪽으로 밀어넣었어요. 요게 기존 냉동 컨테이너 탑하고 다른 게 뒤에를 롤업도어, 샷다도로 장착을 했고요. 뒷문틀 같은 경우는 all 서스로 작업을 해놨습니다. 사각고무, 고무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면은 앞쪽으로 이렇게 조수석 앞쪽으로 1200짜리 쌍문, 뒤쪽으로 외문이 장착되어 있어요. 문틀, 락킹 로드 전부 다 서스로 되어 있고요. 매립형 타입으로 들어갔습니다. 앞쪽 양문도도 왁구는 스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락킹 로드, 볼트 너트 다 서스로 작업되어 있고요. 조수석 앞에 사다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 보면 이게 이제 지게차 같은 게 들어갈 때 이게 홈이 있으면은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홈을 막을 수 있게끔 이렇게 골막이 해놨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조로다 레일의 평판 타입입니다. 물구녕 옆에 이제 팔레트가 치니까는 도마판, 보강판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롤업도어 레일이 물건이 나오다 치면은 이게 찌그러져요. 그래서 슬라를 줘가지고 최대한 치지 않게끔 슬라를 줘가지고 잘 물건이 빠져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층을 만들어 놨습니다. 보강판으로 이 트랙 두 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작업등 스위치, 옆문을 최대한 튀어나오지 않게 매립 타입으로 장착을 한 겁니다. 이 트랙하고 요 왁구랑 보면은 거의 맞아요. 보이시나요? 이 트랙하고 와꾸랑 거의 일직선으로 만들어 놓고요. 이 트랙도 튀어나오지 않게끔 문짝 안으로 매립 타입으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물건이 나올 때 거슬리지 않게끔. 이쪽도 이 트랙하고 맞춰가지고 최대한 맞춰가지고 장착을 해놨습니다. 앞쪽 물구녕, 앞 보강판 팁바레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화성 50D 서브 냉동기 돌출형 타입이고요. 작업등은 LED 매립 타입, 롤업도어 레일 이렇게 쭉 따라서 내려가게끔 되어 있어요. 오늘 타타대우프리마 4.5톤 냉동 컨테이너 탑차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